오늘의 제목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율법을 완성하셨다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양이나 소 등의 제물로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였습니다. 이 대속제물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인간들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양이나 소 등의 제물로 인간의 죄를 대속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믿음으로 각 인간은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양이나 소 등의 제물로 대속하는 것이 폐지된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는 말씀은 양이나 소 등의 제물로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였던 것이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인간들의 죄를 대속하시는 것으로 율법이 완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양이나 소 등의 제물로 인간의 죄를 대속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첨언하면 이제는 제사장 시대가 아닙니다. 성전 시대가 아닙니다. 구약 성경을 열심히 읽고서 목사를 제사장으로 생각한다면 맞지 않습니다. 교회를 성전이라고 말한다면 맞지 않습니다. 구약의 성전 안에 지성소에서 양의 피로 인간의 죄를 대속했는데 교회에서는 이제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교파의 목사가 스스로를 성전의 제사장으로 섬김을 받기 바란다면, 성전의 제사장으로 불리워지기를 바란다면 맞지 않습니다. 신약성경에 사도행전에 바나바가 나오는데 바나바는 레위인인데 원래 구약성경에서 레위인들은 제사장, 성전 일을 했죠. 바나바는 레위인인데 제사장 업무나 성전 관련 업무를 하지 않았으며 그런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말씀 전도 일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 11장 24절. 제사장의 업무가 폐지된 것을 생각하면 마태복음 5장 18절을 이렇게 읽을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믿음을 가지는 모든 인간의 죄의 구속이 이루어짐으로써 all be fulfilled, 제사장의 양을 죽여 대속하는 율법의 일부가 폐지되었다. One jot or one tittle passed from the law.
킹 제임스 버전, 킹 제임스 성경에 Matthew 5:17-18. Think not that I am come to destroy the law or the prophets. I am not come to destroy, but to fulfill. For verily I say unto you, till heaven and earth pass, one jot or one tittle shall in no wise pass from the law, till all fulfilled. 여기서 이제 부정 이 till all fulfilled, 거기서 완성될 때까지 지나가지 않을 것이다. 이랬는데 완성이 되면서 한 가지 one jot와 one tittle이 지나갔다. 지나갔다. 이렇게 이제 결과적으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